인터넷 가입할 때 보면 이렇게 주소 쓰고 쫙 이제 거기를 다 욕으로 쓴 거예요. 욕으로. 마음법당, 개뿔, 개색, 사기꾼 보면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과연 이 사람이 볼 때 나를 사기꾼으로 봤다 그러면 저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은 뭐길래 부처가 아니다. 뭐 어떤 내용, 이 말은 잘못됐고 이 말은 잘못됐고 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관념에서 아, 저 새끼 않는 그 세계의 마음을 기운을 아는 것은 나라는 상이 딱 없어지잖아요.
현실을 사는 우리
없어지면 내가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지 현실적인 얘기가 아니라, 그죠? 어떤 다른 얘기, 먼 나라 얘기 해봐야 지금은 이 죽음이라는 거 앞에는 약해지잖아요. 사람의 본능 때문에 약해져. 그죠? 그 무당집이나 어디를 가면은 꼭 얘기를 하는 게 죽음과 관련된 거, 아니면 조상과 관련된 거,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죽어서 그 무엇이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현실 속에 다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가. 이게 기준이 뭐냐? 그죠? 100원짜리 커피. 이게 이제 원가 기준입니다. 원가 기준. 100원. 요것을 5,000원에 받았어. 자, 이게 몇 배입니까? 돈이. 이게 5,000원. 근데 우리는 요것을 요렇게 지금 현실적으로 팔고 있지만 이것은 사기라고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할머니들한테 2만 원짜리의 물건을 30만 원에 팔았어. 이건 뭐야? 사기입니다. 지금 그렇게 방송하고 있잖아요. 사기라고. 원가가 2,000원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얘를 얼마 받아야 돼? 이 논리로라고 한다면 50배니까 얼마 받아야 돼? 해봐요. 이거 우리 이런 논리로 이 세상을 한번 봐봐. 얼마나 이 세상이 못돼 있는가를. 이거 사기라고 안 하잖아. 100원짜리 200원, 250원 뭐 원두 갖다가 보통 5,000원, 4,000원 받고 파니까 요걸로 본다 그러면 이거 사기라고 안 하고 사 먹잖아. 왜 짜장면은 요렇게 해서 요 논리로 받아서 3만 원. 이게 인간이 이 지구상에 넘쳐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인간의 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현실적으로 원가가 2,000원 들어갔다 그러면 최소한 4,000원, 4,500원 받으면 돼요. 반반. 그죠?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수입이 안 돼서 인건비가 안 나온다 그러면 그 장사 안 하면 돼.
그러지 않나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해놓고 인테리어하고 뭐 주방장비 뭐 줘야 되니까 이걸 6,000원을 받아야 돼. 이런 논리라면 이렇게 차렸으니까 이 정도의 재료 갖고 이 금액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그것은 그냥 근시안적인 어떤 사고방식이고, 멀리 본다 그러면 남들은 6,000원 받는데 나는 5,000원 받아도 돼.
사업 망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나가서 손님 하나 더 데리고 옵니다. 옆집 덩어리 요렇게 하나 딱 잘라놓고 이거 6만 원 받잖아요. 논리로 끄달려 가서 사는 사람들은 뭐냐? 다 상으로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이해해서 커피집을 차렸으니까 옆집에 4,000원 받는다가 아니라 받아도 나는 3,500원 받을 거다. 3,000원 받을 거다 라는 그런 각오. 나라는 걸 그대로 놔두고 얘기하잖아.
없으면
나라는 걸 그대로 놔두고 그것이 어떻게 잘 되기만을 바라는 타령이 뭐냐면 자꾸 그런 얘기를 이렇게 지적을 해주잖아요.
이게 개념입니까?
해주면 진짜 안 따라와. 안 따라온다니까.
우리가 여기 지금 앉아있고 몸의 형상은 다르지만 마음의 작용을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이걸 예를 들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이 죽을 때 뭘로 죽는다고 그랬어요? 뭘로 죽는다고 그랬어요? 사람이 죽는 순서가 참나 떠나고 육신의 기운 가고 그 다음에 빙이 있다고 그랬죠. 요게 죽는 순서입니다. 이게. 아버지가 많이 아파서 이제 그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 그때 이분의 마음을 어디에 둘지를 몰라서, 우리는 알고 있었지만 어디에 둘지를 몰라서 상당히 이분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니은
그래서 결국은 이분의 마음 참나가 그 어디로 갔어? 막 이렇게 좀 이제 톤이 그런 솔톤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어느 때부터는 그거 흐름 이해하세요?
윤정이한테
좀 그랬죠. 좀 어눌하니. 그 어눌해갖고 직장도 웃기는 꼬라지 그 직장도 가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버지의 참나가 윤정이 곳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간 거예요.
어디 마음 둘
갑자기 맥이 처지고 그냥 무기력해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윤정이
내가 왜 그러지라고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보니까 윤정이 어떻게 돼?
우리는 알고 있었죠. 기운이 가니까
둘이 혼란스럽겠죠. 그래서 한동안 정립이 안 되고 그냥 혼란스러웠던 게 맹했던 거야.
작용
그냥 마음작용. 그래서 어떤 마음작용이 딱 하면 어떤 때는 막 즐겁잖아. 뭔가 막 될 것 같고 마음작용. 그죠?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를 본인들이 모를 뿐이야. 그죠? 근데 어떤 때는 또 마음이 막 그래서 괴롭고 울고 싶잖아. 막 주저앉고 싶고 막.
그랬잖아.
자, 희노애락의 마음이 왜 일어나 이렇게?
왜 일어나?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내 업에 의해서 그렇게 이거는 본성과 관련이 있고 내 업에 의해서 그렇고 하나는 아까 같이 다른 기운. 꼭 이게 빙의라고 하기도 뭐하지만 이 다른 다 그렇게 살아요, 세상 사람들이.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법을 아니까 이렇게. 그래서 내가 한마디씩 너 왜 그러고 윤정 뭐라고 하고 선율이가 윤정하는데 한편으로는 아니야.
알려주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맞.
이렇게 냉탕 온탕 하니까 결국은 사람이 까무라치게 돼 있어요.
조용히
돌아가시기 전입니다. 이건 전에 그런 상황이 왜 아픈 시간 동안 이제 마음의 길을 잃어서 방황 없이 가라라고 천도를 해줬습니다.
했어. 그래서
그러고 나서 그날 밤 11시인가 돌아가셨다고 그랬어요. 이게 뭐 이렇게 자꾸 내가 나를 어떻게 이용을 하라 그랬지.
뭡니까?
이용을. 왜? 그렇게 댓글을 안 달고 소식이 깜깜하면 죽었는지 살았는지 내가 우리는 자기가 쓴 출사글에 댓글 달면 댓글을 거의 안 달아.
내가 알게 뭐야? 네가
나라는 진리고 뭐고를 떠나서 나라는 상이 그만큼 강하게 있기 때문에 나 있어서 동기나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 이치는 절대 안 바뀌어요.
어떤 사람 관계에
화현의 부처님이 법이 뭐요? 라고 하면 이게 법입니다. 이게. 요 이치를 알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농담 따먹기로 내가 뭐가 어떻게 되기만을 바란다 그러면은 이건 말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야.
가지고 있는 곳에
말 자체가. 왜? 내가 타고난 업이라는 게 있는데 이 업을 무시하고 뭐가 여기서 나한테 개입해줘서 원하는 대로 해줘? 장가가게 해주고 뭐 무의식으로 갈 때는 멋만 따라 순리에 따르는 거야.
사람이 죽어서
순리.
그냥 순리
그러니까 의식이 있을 때, 인간으로 있을 때 이 전환점에서 말 한마디 이렇게 듣는 게 과거 화현의 부처님 법을 알았다는 그 은혜가 아니겠는가. 그죠? 그러니까 와서 깨어나든 못 깨어나든 일단 말을 들었어. 그러니까 이게 이 법이 얼마나 소중한 법이냐. 이런 얘기를 이 세상 어느 종교든 가서 여러분들이 듣고자 한다면 들어. 이 마음이라도 끝까지 놓지 않고 가지고 갈 수 있다 그러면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들어봐요.
그러니까 내가 뭐가 이게 안 돼요 라고 어떻게 선율한테나 물어봤을 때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라고 얘기하지. 그러면 그걸 이를 아물고 해버려요. 끝장을 볼 때까지. 야 이건 맞아 이거 하나. 이렇게 하나씩 정리를 해오지 않으면 결국 나라는 건 모래성. 왜 그게 안 되냐면 그 본성 때문에 안 돼.
왜 그게 안
자기들의 본성. 근데 그 본성을 스스로 알고 아 내가 이런 사람이네 이렇게 하는 게 나를 알지 않는 거야.
꺼풀에 나를 스스로 보면
맞잖아요. 나라는 게 절대 내세울 거 없는 미미한 존재라는 걸 알아. 그리고 이치에 벗어나는 짓을 안 하게 돼 있어.
우리 저
정신들 바짝 차리고 똑같은 주어진 시간에 내가 엊그제도 그 이치에 따라 여러분들은 각각의 모습들을 하고 있어요.
일의 작용이
그러니까 그걸 바꾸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 사실은. 그죠?
어떻게 바꿔? 바꿀 기회를 줘야지. 따라와야지. 그치? 안 바꿔주면서 왜 자꾸 바꾸려고? 그러면 그건 좀 잘못된 거잖아. 맞지 않잖아. 그치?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